어, 저희 베란다에 자스민이 피었어요. 이 아이가 제가 키운 지 십 년이 넘은 아이인데 올해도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웠습니다. 너무 예뻐서 이제 여러분하고 공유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올리는데, 어, 이제 막 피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보라색 꽃봉오리가 앉았고요. 꽃봉오리도 너무 귀엽죠? 특별히 거름도 잘 못 주고 하는데 가끔 쌀뜨물이나 그 영양제를 주기도 하지만 해마다 이렇게 피워주는 자스민이 너무 대견하네요. 먼저 핀 아이는 이렇게 흰색으로 변해요. 이런 다음에 완전히 흰색이 되면 얼마 후에 떨어진답니다. 아, 진한 보라색이 너무 이쁘죠? 저도 개인적으로 보라색을 참 좋아하는데, 어, 자스민은 보라색 색깔도 이쁘고 이제 향기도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어, 이 자스민, 음, 화초를 한번 키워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너무 예쁜 자스민, 제가, 어, 그냥 예, 이렇게 꽃필 때는 굉장히 예뻐해 주는데 가끔 물만 주고 잘 관리를 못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정말 대견하게 잘 피워줘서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옆에도, 어, 제라늄도 굉장히 예쁘게 지금 피어 있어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예쁘게 피어 있죠? 옆에는 이제 꽃봉오리가 이제 이렇게 나와 있고 제일 예쁠 때예요. 지금 이렇게 주황색, 진한 주황색으로 이렇게 피어 있어서 너무 예쁘고요. 오늘은 자스민이 주인공입니다. 저기 사이로 보이는, 어, 제라늄도 주황색이에요. 굉장히 예쁘죠? 너무 예쁜데 이 향기 취해서 <laughs> 오늘도 기분이 참 좋습니다. 현관문을 딱 열고 들어오면은 이 자스민 향기가 거실에 퍼져 있어요. 그래서 얘가 피어 있을 때는 이렇게 중간 베란다 문을 이렇게 열어놔요. 이 향기를 쭉 맡고 싶어서죠. 너무 예쁜 제라, 아, 그 제라늄, 제라늄이 아니죠? 자스민, 자스민입니다. 여러분도 이 향기를, 이 꽃을 만나면 한번 꼭 맡아보시길 바랍니다. 너무 예쁜 자스민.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제가 어, 너무 이쁘죠? 가운데 수술도 이렇게 있는데 어, 많진 않아요. 수술이 다른 꽃은 이렇게 막 올라와 있기도 하는데 꽃마다 다 특징이 있잖아요. 이 가운데 수술이 이렇게 그냥 약간 나와 있어요. 약간 약간 나와 있는데 너무 이쁘고, 일단은 연두색 이파리도 예쁘고 이렇게 피어있는 자스민이 너무 이뻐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보여드리는 내내 향기가 솔솔 올라오고 있어요. 너무 이뻐서 오늘도 올리고 내일도 올리고 계속 올리고 싶어요. 왜냐면 이렇게 찍어놔야지 기록으로 남잖아요. 이렇게 찍어놓지 않으면 다 져버리고 나중에 남는 게 없습니다. 너무 예뻐서 이렇게 찍고, 너무 예뻐서 이렇게 찍어봅니다. 가지가 많이 나오면 제가 가끔은 이제 가지치기를 하기도 하는데, 이 가지치기를 배워서 하면 참 좋을 텐데 배우지 못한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옆으로 삐져나온 아이들을 그냥 제가 어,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거든요. 근데 가위도 자를 때는 전용 가위가 있잖아요. 전용 가위를 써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용 가위를 쓰고 자를 때는 알코올 솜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 좀 닦아준 다음에 단면을 자르면은 아이들이 어, 깨끗하게 그 자른 자리가 아문다고 해요. 얘네들도 지저분한 걸로 하면은 이제 저희 피부가 감염되듯이 약간 그렇게 된다고 합니다. 제가 오늘은 너무 예뻐서 자스민을 여러분에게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끝까지 봐주시고 감상해주세요.